색깔로 운을 부르는 7일간의 여정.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시간을 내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 옷장 앞에서 고민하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뭘 입지? 하면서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비슷한 고민을 하실 텐데요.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색깔 하나만 바꿔도 하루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경험하고 나서부터는 색상 선택이 정말 즐거워졌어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7월 셋째 주, 즉 7월 21일 월요일부터 27일 일요일까지의 컬러 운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특히 더 의미가 깊어요. 7월 22일 화요일에는 대서 절기를 맞이하거든요. 1년 중 가장 더운 시기라는 뜻인데 실제로 요즘 날씨가 정말 무덥죠? 그런데 놀라운 건 색깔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파란색 셔츠를 입으면 실제로 체감 온도가 2-3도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니까요. 이런 작은 팁들을 하나씩 알아가다 보면 여러분의 일상이 훨씬 더 편안하고 즐거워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색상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정말 신기해요. 빨간색을 보면 심장이 조금 더 빨리 뛰고 파란색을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죠. 이건 단순히 심리적인 효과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뇌에서 호르몬 분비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옷 색깔 하나로도 우리의 컨디션과 운세를 바꿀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번 주에는 검은색과 빨간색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검은색이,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푸른색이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그런데 색상 활용이라고 해서 온몸을 한 가지 색으로만 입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작은 액세서리 하나만 바꿔도 충분하거든요. 예를 들어 평소에 검은색 가방만 들고 다니셨다면 오늘은 빨간색 스카프를 가방에 매달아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하루의 에너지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직장인분은 매일 회색 정장만 입고 다니시다가 넥타이 색깔만 바꾸기 시작했는데도 직장 동료들이 요즘 뭔가 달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지금은 넥타이 컬렉션이 무지개 색깔로 가득해요. 그럼 이제 하루하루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7월 21일 월요일은 신묘일입니다. 월요병이라는 말 있잖아요. 주말이 끝나고 다시 시작되는 월요일이 유독 힘들게 느껴지는 그런 날 말이에요. 저도 매주 월요일만 되면 아, 벌써 월요일이야? 하면서 한숨부터 나오더라고요. 신묘일의 특징을 보면 현침사라고 해서 차가운 기운이 강한 날이에요. 그래서인지 유독 마음도 쌀쌀해지기 쉽죠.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가 평소보다 더 날카롭게 들리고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일 처리할 때도 뭔가 꼬이기 쉬운 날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건강관리에는 아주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랫동안 미뤘던 병원 예약을 잡거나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면 좋겠어요. 침이나 한의원 치료도 효과가 좋을 거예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검은색과 빨간색입니다. 검은색 정장에 빨간색 넥타이나 스카프를 매치해보세요. 여성분들은 검은색 블라우스에 빨간색 립스틱만 발라도 충분해요. 남성분들은 검은색 셔츠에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간 시계나 벨트를 해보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속옷 색깔도 정말 중요해요. 아무도 보지 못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그 색깔이 하루 종일 나에게 영향을 주거든요. 오늘은 검은색 속옷에 빨간색 양말을 신어보세요. 그럼 하루 종일 안정감과 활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을 거예요. 7월 20일 화요일은 대서절기자 임진일이에요. 대서라는 말 자체가 큰 더위라는 뜻이니까 정말 더운 날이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무더위에는 시각적으로라도 시원함을 느끼는 게 중요하죠. 임진일의 특징을 보면 물이 흙을 적시듯 부드러운 에너지가 흐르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무엇보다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해요. 혹시 최근에 가족과 사소한 다툼이 있었다면 오늘이 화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주장만 내세우기보다는 동료들과 협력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날이죠. 저도 이런 날에는 내가 좀 양보하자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그럼 신기하게도 하루가 훨씬 부드럽게 흘러가더라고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푸른색과 흰색입니다. 하늘색 셔츠에 흰색 바지 또는 흰색 블라우스에 푸른색 액세서리를 매치해보세요. 남성분들은 네이비 정장에 흰색 셔츠, 하늘색 넥타이 조합이 정말 시원해 보일 거예요. 가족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시다면 푸른색 편지지에 진심 어린 메시지를 써보세요. 푸른색은 신뢰와 진실의 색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가정에서는 이 방법으로 오랫동안 서먹했던 고부 갈등을 해결하기도 했어요. 7월 23일 수요일 계사일입니다. 주중인데도 왠지 피곤하고 의욕이 없는 날 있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일 수 있어요. 계사일에는 사오미 방합이라는 에너지가 작용해서 계획했던 일과 실제 결과 사이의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욕심내지 마세요. 오늘은 평소대로만 하자는 마음가짐으로 일상의 루틴을 차분히 지켜나가는 게 좋아요. 새로운 도전이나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도 오늘보다는 내일 이후로 미루는 게 현명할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날에는 무리하지 않으려고 해요. 대신 밀린 정리나 청소를 하거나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을 읽으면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죠. 오늘의 행운 색상은 흰색과 빨간색이에요.
하지만 빨간색을 너무 강하게 사용하지는 마세요. 흰색 티셔츠에 빨간색 벨트나 신발 정도면 충분해요. 흰색 드레스에 빨간색 가방도 좋고요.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날이니까 흰색 속옷을 입고 빨간색 액세서리로 의지력을 보강하는 정도로 하세요. 집에서는 흰색 향초를 켜고 잠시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어요. 7월 24일 목요일은 드디어 좋은 날이에요. 갑오일인데 천간수금이라는 아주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이거든요. 나무가 물을 만나는 형상이라고 해서 성장과 발전에 최적화된 날이에요. 이런 날이면 저도 기분이 좋아져요. 오늘은 뭔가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실제로 그동안 미뤄뒀던 일들을 실행에 옮기기에 정말 좋은 날이에요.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개인적으로 도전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오늘 해보세요. 특히 오늘은 나쁜 습관을 끊기에도 아주 좋은 날이에요. 금연, 금주, 다이어트 등을 계획하고 계셨다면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이런 날을 골라서 금연을 시작했는데 신기하게도 성공했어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정장이나 원피스를 입으시고 검은색 구두나 가방으로 통일감을 주세요. 액세서리도 검은색으로 맞춰보세요. 검은색 시계, 검은색 안경테, 검은색 반지 등이 좋겠어요. 검은색은 물의 기운을 상징해서 나무에게 생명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또 과도한 화기를 진정시켜주는 효과도 있고요. 속옷도 검은색으로 통일하시고 양말도 검은색으로 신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안정적인 기운 속에서 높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예요. 7월 25일 금요일 을미일입니다. 불금이라는 말 있잖아요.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해서 한 주의 마무리를 신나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날인데 오늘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을미일에는 편관의 기운이 강해서 고생과 답답함이 따를 수 있거든요. 7월을 계미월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열심히 일하지만 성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는 시기라는 뜻이죠. 저도 이런 날에는 아, 오늘은 좀 힘드네라고 느낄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무리하지 않으려고 해요. 정해진 루틴을 차분히 지키고 평소보다 한 템포 여유롭게 행동하는 거죠. 특히 오늘은 야근보다는 정시 퇴근을 목표로 해보세요. 과도한 노력보다는 적당한 휴식이 더 큰 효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푸른색과 검은색입니다. 네이비 블루 정장에 검은색 벨트와 구두 또는 검은색 드레스에 푸른색 스카프나 목걸이를 매치해보세요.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분들은 푸른색 아이템을 시각적으로 많이 노출시키세요. 푸른색 손목시계, 푸른색 볼펜, 푸른색 파일 등을 사용하면 업무 스트레스가 줄어들 거예요. 퇴근 후에는 검은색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푸른색 머그컵에 차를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7월 26일 토요일 병신일입니다.
드디어 주말이에요. 그동안 바쁘게 보낸 한 주의 피로를 풀 시간이죠. 병신일은 여가 활동을 즐기고 지인들과 만나기 좋은 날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상관의 기운이 있어서 말을 조심해야 하는 날이거든요. 특히 연장자나 어른들과 대화할 때는 더욱 신중하게 해야 해요. 저도 이런 날에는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옛말을 되새겨요. 특히 가족 모임이나 친척 만남이 있다면 평소보다 더 예의 바르게 행동하려고 노력하죠. 그래도 토요일이니까 즐겁게 보내야죠. 영화관에 가거나 전시회를 보거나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노란색과 빨간색입니다. 노란색 티셔츠에 빨간색 스니커즈 또는 빨간색 드레스에 노란색 가방을 매치해보세요. 주말의 즐거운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친구들과의 만남에서는 노란색 아이템이 대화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노란색 모자, 노란색 선글라스, 노란색 휴대폰 케이스 등을 활용해보세요. 문화생활을 할 때는 빨간색 포인트를 주면 더욱 인상 깊은 경험이 될 거예요. 7월 27일 일요일 정유일로 한 주가 마무리돼요. 주말의 마지막 날인데 편관의 기운으로 인해 완전한 휴식은 어려울 수 있어요. 정유일의 정은 불을, 유는 금속을 의미하는데 불과 금속이 만나면 강렬한 에너지가 생성되거든요. 일요일인데도 뭔가 마음이 편하지 않고 내일 월요일 생각이 벌써 나는 그런 날 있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일 수 있어요. 불과 물의 상극 관계로 인해 감정 기복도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침착함으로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해요. 특히 부부나 연인 관계에서는 다툼을 피하고 가계 지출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다음 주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집안 정리, 일정 정리, 마음 정리 등을 통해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의 행운 색상은 이번 주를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통합적으로 접근해 보세요. 검은색을 베이스로 하되 이번 주 동안 사용했던 색상들을 포인트로 활용하는 거예요. 검은색 옷에 푸른색, 빨간색, 흰색, 노란색 액세서리를 하나씩 매치해 보세요. 부부나 연인과의 관계에서는 따뜻한 색상의 소품을 함께 사용해 보세요. 분홍색 머그컵으로 차를 마시거나 주황색 쿠션을 나란히 놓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7월 셋째 주 전체를 아우르는 컬러 전략을 정리해 볼게요. 이번 주의 핵심은 검은색이에요. 월요일과 목요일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검은색은 안정감과 깊이를 상징하는데 무더운 여름철에도 시각적으로 차분함을 주는 색상이에요. 푸른색은 화요일과 금요일에 보조 역할을 해요.
시원함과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색상이죠. 빨간색은 전 주간에 걸쳐 활력을 주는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하시고 흰색과 노란색은 특별한 날의 특별한 순간을 위한 색상으로 사용하세요. 색상 매치할 때는 60, 30, 10 법칙을 기억하세요. 메인 색상 60%, 보조 색상 30%, 포인트 색상 10%의 비율로 배치하면 자연스럽고 세련된 조합이 됩니다. 액세서리 활용도 중요해요. 목걸이는 일주일 내내 같은 것을 착용하되 펜던트만 매일 바꿔보세요. 반지도 여러 개를 끼되 색상 조합을 맞춰서 하나씩 추가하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스카프는 이번 주에 맞는 아이템이에요. 색상별로 여러 개를 준비해서 매일 바꿔가며 목이나 가방의 포인트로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속옷과 양말의 색상도 정말 중요해요. 보이지 않는 곳의 색상이야말로 진짜 운세의 핵심이거든요. 매일 아침 그날의 행운 색상으로 속옷과 양말을 맞춰 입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자신감이 달라질 거예요. 집안에도 색상을 활용해 보세요. 이번 주 핵심 색상인 검은색 소품을 하나씩 배치하고 매일 그날의 행운 색상 꽃을 한 송이씩 꽂아보세요. 사무실 책상에는 컬러펜, 색상별 포스트잇, 다양한 색의 머그컵 등을 준비해서 매일 바꿔가며 사용해 보시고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차량용 방향제나 소품의 색상을 활용해 보세요. 핸들 커버나 시트 커버로도 그날의 행운 색상을 차 안에 적용할 수 있어요. 7월 셋째 주 컬러 운세 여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주의 핵심은 바로 균형이었어요. 검은색의 안정감, 푸른색의 평온함, 빨간색의 활력, 흰색의 순수함, 노란색의 기쁨. 이 모든 색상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여러분의 한 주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색상은 단순한 시각적 효과가 아니에요. 우리의 무의식에 깊이 작용하고 감정과 행동, 그리고 운의 흐름까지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거든요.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오늘의 행운 색상을 하나씩 선택하는 작은 의식으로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색상 하나로도 우리의 하루가, 나아가 인생이 더욱 아름답게 바뀔 수 있다는 걸 믿어보세요. 다음 주인 7월 넷째 주에는 월말과 월초가 만나는 특별한 시기가 돼요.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와 마무리의 에너지가 함께 흐르는 시기죠. 다음 주에는 초록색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성장과 치유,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하는 초록색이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도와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행복한 색깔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